네, 저희 자녀관계고민유형, 네, 유레카형이라고 했었죠. 네, 저희 경기 의왕에서 저희 단체 활동을 하고 계시는 송미소 선생님 나오셔서 네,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모르고 왔다면서 너무 이렇게 긴장을 하셨는데, 네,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네, 다시 한 번 더 네, 박수 보내주십시오.
아, 네. 아, 네, 저, 네, 저 경기도 의왕에서 왔고 송미소고요. 저 여기 그냥 저희 현장 강의 정도 생각해가지고 몇 분 안 오실 줄 알고 했는데 너무 <laughs> 많이 오셔가지고 어, 떨리네요. 네, 저는 네, 유레카형이고요. 그냥 쓴 거를 그냥 읽, 읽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번 행사의 첫 번째 신청자라고 들었습니다. 이 <laughs> 발표회가 정말 궁금해서 이제 신청을 했는데요. 어, 제가 적절한 사람인지 잠시 고민을 했어요. 왜냐하면 애가, 아이가 아직 어려서 비용을 많이 쓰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실질적으로 저 내면에는 엄청난 변화가 있어서 이 자리에 오겠다고 결심을 했고요. 다른 분들 이야기도 좀 듣고 싶었습니다. 그 작년 구월에 등대지기 강의가 너무 좋았는데요. <laughs> 아까 <laughs> 아, 좀 <clears throat> 아, 아, 떨려가지고 제가 이제 엄마로서의 역할에만 매몰되어 있었는데 그 시민으로서의 역할도 있다고 하셨고 그때 되게 책임감을 많이 느꼈어요. 그리고 단체에서 출간한 책도 많이 읽었는데 책이 너무 잘 읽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잘 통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내 꿈이 있는 공부도 읽었는데 아, 이제 나부터 공부를 정말 꿈이 있는 공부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희 단체에서 주관하는 행사도 많이 왔고요. 그 수포자 문제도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음, 수포자가 문제가 아니라 수학 교육이 문제다. 어, 수포자가 될지를 두려워할 게 아니라 애들이 제대로 수학을 배울 수 있게 해달라. 우리가 그렇게 요구하자는 그런 말도 예, <laughs> 너무 좋았고요. 또 어, 아이가 수학을 못한다고 하더라도 꼭 그 우리만의 잘못은 아니다. 이제 그런 말도 되게 위로가 많이 됐어요. 그리고 음, 그때 아이가 엄마가 왜 요즘 나한테 화 안 내냐고 이제 <laughs> 묻기 이제 시작을 했고, 아, 아, 그때 진짜 좀 뭔가 이렇게 딱 한 대 이렇게 아마 진짜 막 번개 맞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서 아, 이게 내가 너무 내 기준을 강요했구나, 뭔가 그런 느낌? 내가 화를 굉장히 많이 냈다는 걸 생각을 못했거든요. 사실 왜냐면 애가 잘못하니까 내가 화낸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. 얘는 사실 잘못한 게 아니라 그냥 원래 그런 거였는데 그걸 참 못 받아들였다라는 생각도 했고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아이가 저한테 뭐 불평을 하거나 이제 반항을 하면 되게 여유 있게 들을 수는 있어요. 아, 그러니까 좀 아이가 옛날 같았으면 어디 네가 나한테 대들어, 예를 들어서 진짜 <laughs> 정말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아, 그래? 하면서 이렇게 좀 듣게 되더라고요. 그랬던 것 같고, 음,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, 저는 이 세상에서 아이랑 저랑 이렇게 완전 무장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필요했구나. 그래서 이제 내가 공부를 좀 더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 아마 그 길에는 저희 지역 모임이 되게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다양한 이야기들, 솔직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눌 수 있었고, 음, 음, 그분들이 공통적인 가치를 공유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너무 편했고요. 어, 이렇게 사소한 문제도 결국은 이 사회랑 함께한다는 이야기를 너무 나눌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독서 모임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같이 책도 많이 읽고 서로 많이 격려, 서로가 성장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어, 시간도 많이 갖고, 결국은 아까 선생님도 말씀하셨듯이 아, 많이 만나야겠구나 하는 그런 주, 정말 훌륭한 태도를 여기서 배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렇고 마지막으로 <laughs> 이제 저희가 성과주의 교육이 잘못됐다고 하는데 저희 단체에게도 성과를 묻는 거는 슬픈 일인 것 같고요. 많은 <laughs> 네, 많은 노력과 희생이 있어서 빠른 시간에 변화가 보이면 좋겠지만 저는 아이들에게 더 나은 세상을 물려주려는 노력만으로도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교육이라는 복잡한 실타래를 풀기가 쉽지 않고 어쩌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또 새로운 문제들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교육의 본질적 가치에 대해 고민하는 단체의 진정성을 믿습니다. 삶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진로학교에서 만난 멋진 분들, 단체에서 만난 선생님들, 그런 분들이랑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힘을 받습니다. 어... <laughs> 네. 아, 처음에 아이한테 바라는 점은 예전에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아이가 좀 경쟁에서 자유로운 아이로 자라길 바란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렇게 마음먹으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고, 어, 다른 많은 분들도 이곳에 오셔서 위로받고 같이 분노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, 이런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해준 단체에 정말 감사드립니다.